네, 이제 마지막 영상이죠. 마지막 영상입니다. 올드 템플. 물론 마지막 영상이니까 이게 마지막 판은 아니에요. 전편에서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일단 이게 마지막 영상이고요. 일단 이거 섬멸을 하고 해체킷이 아깝잖아요. 혀가 짧아진 거는 착각입니다. 네, 혀가 짧아, 짧아진, 짧아졌다 생각하시는 거는 착각이에요. 자, 일단은 자, 일단은 이걸 끝내고 이 섬멸을 끝내고 섬멸을 어어어 뭐야 뭐야 네, 아우. 섬멸을 끝내고요. 자, 섬멸을 아, 나 뭔 말할래 했지? 네, 섬멸을 끝내고 폭발을 한 번만 더 합시다. 섬멸을 끝내고 폭발을 한 번만 더 합시다. 지금 저 한번 죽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피가 너무 없어서. 일단 여기 이렇게 숨어 있으면 알겠죠, 저를? 지나가는 사람을 딱 보면은 딱, 딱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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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네, 안 되네요. 오셔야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아이고. 자, 일단은 한 두 방 맞췄죠? 네, 두 방 맞췄어요. 네, 일단 B는 저희가 점검, 점검? 점검? 점령했죠? 네. B는 저희가 점령한 것 같아요. B는 굉장히 점, 점거, 점령을 잘한 것 같습니다. 뭐지? 점령한 거 아니었나? 점령한 거 아니었나요? 점령한 게 아니었네요. 아우. 자, 일단은 점령한 건 아닌가 봅니다. 지금 B로 일단은 점령을 한 곳이라도 점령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지금 상황을 봤을 때 좀 지고 있네요. 자, 이쪽이 아마 개구 쪽일 거예요. 자, 일단은 이쪽. 어우, 아파라. 좋습니다. 야, 날렵한 실력으로 딱 한번 한 일 킬 하고요. 아우, 렉, 렉도 걸려주고요. 네, 렉도 걸려주고요. 자, 날렵한 실력으로 렉도 걸려주고, 에, 총알도 갈아주고. 자, 한 번 더 돌격을 시도하겠습니다. 아우, 느려. 어, 뭐지? 잘못했다. 아, 왜 칼, 아, 여기서 맞아. 섬멸은 칼 들면 안 되죠. 섬멸은 웬만하면은 칼 들면 죽어요.
나는 폭탄을 한번 던져주고. 근데 이게 이거 뭐지? 이 스모크는 조금 낮게 좀 하는 것 같아요. 어우, 느려. 자, 좋아요. 운 좋게 헤드샷. 어우, 렉이 좀 완전 프레임이 완전 떨어지는데 착, 착각이에요. 착각입니다. 일단은 여기 있으면은 웬만하면은 다 잡겠죠? 자, 일단 개구. 어우, 깜짝이야. 어우, 난 있는 거 알았는데도 참 못 잡아요. 그죠? 자, 지금 제가 오 킬 오, 이 도움 오 사망인데 지금, 지금 상황이, 상황 봤을 때는 굉장히 모르겠어요. 자, 일단은 제가 도움을 좀 주죠. 자, 일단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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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있다. 좋습니다. 아우, 점사, 점사 했는데, 열심히 점사를 했는데 역시 나 못 잡죠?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제가 지금 오버데스는 안 한 거는 칭찬할 일이에요. 자유서버에서. 자유서버 사람들 너무 잘하세요, 인간적으로. 자, 이렇게 하고 가도록 하죠. 어우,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아, 놀래라. 어우, 다리만 맞췄어. 지금 마우스가 아씨, 안 올라가네요. 죄송합니다. 올라가라. 좋아요. 이제 잘 올라가는군요. 자, 렉도 좀 걸려주고요. 자, 일단 이렇게. 어, 저기 있죠? 어우, 렉이 진짜 렉 장난 아니죠. 이 영상으로도 렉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어우, 렉이 지금 장난 아니에요. 팔 대 팔, 팔 대 팔 맵에, 아유, 그냥 이걸로 그냥 끝내야 되나? 너무 렉이 심한데? 아우, 폭 던지다가 죽었죠? 와, 저분한테 저 지금 육 킬 당했어요. 아홉 번 중에 여섯 번 죽었어요. <laughs> 삼분의 이를 저분한테 죽었죠? 전 저분을 잡고 말겠습니다. 아, 왜 자꾸 바뀌어? 아, 또, 또 죽었어, 또. 아, 잡고 말긴 개뿔. 왜 이렇게 못 잡아? 어, 내가 피 깎아놓으면 누가 잡, 잡, 계속 잡으시나봐요. 계속 열심히 피 깎고 있는데 안 죽으시네요. 이쪽이었죠?
오, 좋아요. 자, 복수했어요. 아우, 느려. 일단 복수, 복수 완료했고요. 이쪽에 됐었죠? 아니네. 아, 진짜. 아! 이거 참 당황스럽네요. 아, 진짜. 여기 좀 들어갑시다. 야, 저, 여기 좀 들어가게 해주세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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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제가 못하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까지일 줄은 알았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까지 일 줄은 알았, 알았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일단 여기 들어가면 안 되겠네요. 네, 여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기 들어가면은 그냥 무조건 발리는 느낌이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지 말고 이쪽으로 해서 개구를 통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물론 그게 가능할 거라고 생각 저는 안 하지만, 아니면 뒤치라든가요. 네, 뒤치가 불가능하죠. 뒤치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일단 저기 오긴 오는데, 자, 일단 저기 오긴 옵니다. 아, 뒤. 아니, 뒤에 그렇게 많던 분들 다 어디 가셨죠? <laughs> 굉장히 많으셨는데, 그죠? 다 당하셨나 봅니다. 아우, 느려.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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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전 중국어로 한 게 아닙니다. 렉 걸린다고 한 거예요. 어, 어디 봅시다. 자, 열 발인데 총알을 갈면 죽겠죠? 라는 생각으로 갈았지만 살았죠. 운 좋게 살았습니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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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거 왜 죽는 거야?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 거지, 진짜? 섬멸하고 이 파괴만 하면, 폭파만 하면 렉이 걸려가지고 이거 참 하기가. 아, 예전에는 이렇게 심하지가 않았는데. 예전에 이렇게 심하지가 않았거든요. 와우. 저 쩔었죠? 아, 예전에 이렇게 심하지가 않았거든요. 뭔가 점점 가면 갈수록 심해지는 느낌이에요. 아, 진짜 못하겠네요. 이거 컴퓨터 바꿀 때까지 안 하면은 한, 한 세, 세 달? 한 네 달 정도는 아무것도 못할 텐데. 그죠? 아, 세네 달 정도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면 제가 만약 안 한다고 하면, 돈 제가 넘쳐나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아우, 진짜 렉 좀 어떻게 안 되나? 아, 이게 제가 많이 죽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렉 걸리다 보니까 굉장히 하고 싶지가 않아지네요. 그냥 걸어도 렉이 걸리니 이거. 그냥 걸, 걸기만 해도 렉이 걸려요. 적만 보면 렉 걸리고. 와, 컴퓨터가 점점 나이를 먹, 먹기 시작하니까, 아, 나이를 먹기 시작하니까 점점 실력이 참, 실력은 운, 지금 완전 운으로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렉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완전, 완전 운으로 하고 있습니다. 렉 봐봐요. 그냥 걸기만 해도 렉이 걸려요. 뚝뚝뚝 끊기는. 말도 안 되는 이걸 뭐 어쩌라고. 자, 일단 여기까지 들어왔네요. 여기 아무도 없어요. 여기는 아무도 없네요. 자, 일단 조용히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는 이렇게 조용히 들어가도록 했는데 잡았죠? 자, 그럼 이쪽에 나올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이쪽에 나왔을 때 분명 이쪽으로 안 보거든요. 일단 제가 여기까지 뚫긴 했는데 아무도 육 번 자리로 안 와요. 갈 수가 없는 건가? 그건 아닌데. 자, 꼭 제가 암살자가 된 기분입니다. 이거 껴야겠는데요? 소음기? 그죠? 소음기 껴야겠어요. 저기서 잡을 때 소음기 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시선을 뺐고요. 자, 이제 소음기를 장착하고 자, 이쪽으로 몰래 들어가서,
One minute left.
아, 뒤치당했어요. 아, 아, 이거 암살잼이었는데, 아, 아쉽네요. 그죠? 뭔가 암살잼이었는데. 자, 지금 일 분 남았다고 하니까 다들 굉장히 빠르게, 자,
You lost the match.
네, 이렇게 끝나게 되네요. 패배. 시간이 다 된 건 아니고요. 이백 킬로 해서 저희가 졌어요. 오늘 굉장히 패를 많이 하네요. 지금 오늘 몇 번 했죠? 몇 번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자, 일단은 헤드, 헤드샷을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헤드샷을 한 번만 더 하면 되는데, 겨우 한 번인데 뭐 폭파 미션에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자, 마지막 플레이. 렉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지만 그럴 돈도 없고요. 새로 사고 싶어도 당연히 그럴 돈은 없죠. 투잡이라도 뛰어야 되나? 자, 일단은 어떻게든 되겠죠. 한 두 달 정도만 이렇게 렉 걸리는 걸 보게 되실 겁니다. 굉장히 제가 짜증, 짜증이 점점 밀려오는 걸 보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컴퓨터를 딱 샀을 때 빵 터지는 상쾌함과 같이 제 시-, 진짜 실력이 겁나 못하는 진짜 실력이 나오겠죠. 어, 일단은 일단은 삼 대 삼 상황이고요. 삼 대 삼 상황이고 일 라운드는 저희가 패했습니다. 지금 이거 폭파 미션이에요. 그리고 이거 한지 얼마 안 됐나봐요. 맵 바뀐 지가 꽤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알고 계시는 분 계시는 거 보니까 오랜만에 복귀하시는 유저신가 봅니다. 아니면은 이 맵을 오랜만에 하셨을 수도 있고요. 자, 어쨌든 그건 그거고요.
Planting C four down.
지금 저희가 씨포를 설치를 했습니다.
Guard this area.
씨포를 설치했는데 지금 삼 대 삼, 삼, 삼 대? 삼 대 이 상황이고요. 씨포를 설치했기 때문에 저쪽은 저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많이 유리한 상황이 되겠죠. 네, 이렇게 저희가 승리를 거두게 되네요.
All enemy wiped out.
자, 일 대 일 상황. 공격이 조금 어렵다고 하기는 그렇고요.
Mission complete.
쉽다고 하기도 그러네요. 좀 밸런스가 맞춰진 거, 맞춰진 느낌이기 때문에 자, 여기 스나를 한번 할까? 일단은 여기가, 아, 스나 할 필요 없, 없겠다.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밸런스를 맞춰준다고 나온 것 같은데, 솔직히 없었어도 이길, 이길 팀은 이기고 질 팀은 졌어요. 그죠? 자, 일단, 일단은 여기, 어, 깜짝이야. 여기 어떻게 와, 어떻게 온 거지? 아, 여기로 올 수 있구나. 아, 적도 거기로 갈 수 있네요. 아, 거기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요. 나 저기, 저기 올라갈 거라고는 진짜 몰랐는데. 아, 적도 올라가네요. 어, 깜짝 놀랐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저기 올라가는구나. 아, 저건 못 올라올 거라 생각했거든요. 아, 여기를, 저기 어떻게 올라와? 이러고, 이러고 있었는데. 예, 폭탄만 조심하고 가자라는 생각으로, 아, 폭탄 언제 다 던지지? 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자, 일단 삼 대 사 상황이고요. 지금 저희 팀은 스나가 두 분 계시고 라플이 한 분 계시는데, 아, 아, 진짜 저길 어떻게 올라갔지? 대단하신 분인데요. 야, 저기를 올라갈 수 있다니. 굉장히, 굉장히 당황스러울 정도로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니, 여기를 어떻게 올라간 거야 도대체?
C four carrier is down.
자, 지금 일 대 일 상황이고요.
Recover the device.
저희 팀은 스나를 들고 계시고 시퍼를 드셨고요. 자, 라, 라플로 바꾸셨죠? 네, 총알도 갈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여덟 개밖에 안 남아서
thirty seconds left.
여덟 발로 잡을 수 있다라는 그런 신념을 갖고 계신 분이신가요? 너 따윈 여덟 발이면 충분해. 뭐 이거, 이건가요? 자, 일단은 설치가 완료됐고요.
Team close to the area.
네, 이쪽이 유리하긴 하죠. 그쪽에 설치했을 때 굉장히 유리한 지역이에요. 아, 아깝습니다. 그냥 얼굴만 보여주고 가지 마시지. 야, 해체킷이 빠르긴 빠르다.
Our bomb was defused. It was too hard.
자, 일단 갑시다.
자, 여길로 가서 지금 여기에 적이 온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여기에 있도록 하죠. 어떻게 여기 적이 올라오겠지? 자, 일단 슈루탄을 던지고요. 뒤로 빠지도록 할게요. 이 정도면 견제는 충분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You're the only one left.
뭐야? 이게 뭐야? 뭐하는 코믹 액션이지? 이거 완전 코믹인데요? 그죠? 아, <laughs> 뭔가 코믹스러웠어요.
All operators down.
어, 근데 저, 제 심장은 굉장히 쫄깃했습니다.
Mission failed.
자, 갑시다. 어, 일단은 저쪽 B가 일단 B로 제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B로 달려가면, 어, 뭐야? 아, B로 달려가면 안 되네요. <laughs> 아, 나 진짜 와, 상상지도, 상상치도 못한, 에? 그런 곳에서 막 나오시네요. 그냥 달려가면은 아무도 없길래 그냥 계속 달려갔었는데, 야, 오늘 여기 이 맵 진짜, 에?
Secure your bomb device.
새로운 사실을 계속 알게 됩니다. 야, 이 맵 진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돼요. 아, 이게 저쪽이 더 빠르구나 라는 생각이 더 들고, 저쪽도 올라갈 수 있구나 라는 생각도 들고, 와, 멘붕 오네요.
Mission failed. It was too hard.
그냥 멘붕. 아, 그렇구나. 와. 아우, 렉도 좀 심하지만, 아우, 일단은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아, 뭐야. 각, 각폭 맞은 것 같은데, 아. 아, 진짜 눈물이 날라합니다. 진짜. 눈물이 주르륵 흐르네요. 어떻게 마지막까지 지지? 마지막은 좀 이겼으면 좋겠는데.
와우, 좋아요. 에, 제가 헤드샷 한 번 했었나요? <clears throat> 헤드샷을 한 번도 못한 것 같네요. 제 기억에 헤드샷을 한 번도 못한 것 같아요. 이럴 수가. 자, 일단 일 대 사 상황인데 지금 폭탄까지 설치가 됐기 때문에 망했죠? <laughs> 망했습니다. 와우. 야, 근데 헤, 이 헤드샷 정말 잘 때리시는데요. 에, 그 유탄이 반대쪽에서 나오지 않았나요? 야, 진짜 헤드샷이 어메이징합니다. 띠, 띠, 띠. 자, 해체. 아, 역시나 있었네요. 아깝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라운드가 오 대 일 상황이 됐고요. 또 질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이길 수 있어요. 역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역전을 할 수 있어요. 자, 분명 역전을 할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과연 그것은 현실이 될 것인가? 현실이 되지 않았다. 좋아요. 살았죠? 자, 살았으면 됐어요. 여기 올라왔는데 살았으면 됐습니다. 요거를 바란 거거든요. 핫! 그냥 여기로 오고 싶었어요. 어, 이거 이기겠는데, 이번 판은? 어, 이번 판은 이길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번 판은 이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제가 먼저 들어오니까 다들 들어오셨죠? 네, 사 번 자리에 왠지 있을 것 같아서 <laughs> 못 가겠어요. 제가 피가 없기 때문에. 없네요. 와우. 두 명을 희생하고 제가 잡았죠? 어, 뭐야. 와, 뒤에서 또 나오네요. 아니, 뭐 적배에 다들 계셔. 아, 자, 자기 진영에 계셔. 다 공격이신데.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자, 지금 이 대 일 상황인데, 이 대 일 상황인데, 이 대 일 상황. 설마 지겠어요? 그죠? 에이, 설마. 에이, 안 지겠죠. 그죠? 지금 구십에 백, 거의 풀피이신 분이 두 분 계시는데, 에이, 안 질 거예요. 물론 그쪽도 풀피일 가능성이 있지만, 한 세 방씩, 두 방씩만 맞춰주시면, 뭐, 충분히, 저는 충분히, 아, 역시, 야, 이길 수 있어요. 그렇죠.
좋습니다. 이렇게 승리의 기세를 저희가 먼저 가져가도록 하죠. 승리의 기세를 가져가고, 승리의 기세를 가져가서 완벽하게 승리를 거두, 거, 거두길 바랍니다. 자, 제가 한 번 더 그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이렇게 여기로 가서, 자, 이렇게 바꿔주고, 여기 난탈해주고, 아무도 없네요. 역시. 자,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왠지 모르게 A가 아니라 B 같은데, 자, B 조심하세요. 자, B 조심하라고 써놓고, 자, 일단 유탄을 채워주고요. 야호! 잡았죠? 좋아요. 자, 일단은 여기는 꼼짝도 못할 겁니다. 자, 근데 저희가 다 A, A로 가 있어서, 네, 역시 B였네요. 어, 뭐야. 어, 뭐야. 달려가려다가, 와. 자, 이렇게 패배를 또 했네요. 뭔가 첫 라운드는 들어가자마자 승리하더니, 물론 들어가서 한 것도 없이 그냥 승리해버려서 뭐 재미없게 끝났지만, 에, 이게 눈물이 나네요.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정말 제가 굉장히 못한다는 건 알았지만 더 못해진 것 같습니다. 이거 하나 받아둘까? 한번 이 총 받으면 이것도 한번 써볼까요? 스카? 이거 좋나요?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일단 데저트 이글. 아직 권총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직 몇 인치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면 네, 꽤 많아졌죠? 야, 이거 한 두 달이 아니라 이거는 제가 하니까 뭐, 아, 이거 어차피 똑같구나. 똑같나? 일주일에 한 번씩 하나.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니까 똑같겠네요. 이거 칠 일치 주니까. 칠 일 내내 하면 참 좋을 텐데. 어, 근데 제가 헤드샷을 달성을 못했네요. 음, 메달 하나를 못 얻었나? 근데 메달 두 개 다 얻은 것 같아요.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사 단계 완료 시 총 이만 골드와 메달 두 개의 획득. 총, 총이니까 총 이걸 일, 이, 삼, 사, 사 단계까지 다 끝내야지 저렇게 준다는 거죠. 일 단계 때 메, 메달인가? 뭐 돈 받았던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어, 헤드샷도 못하고 그냥 오늘 이렇게 끝내버려야겠어요. 네.
아, 자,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이상 약과였습니다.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행복한 마무리, 행복한, 행복한 마무리, 즐거운 마무리 되시고요. 자, 이상 약과였습니다. 아, 맞아. 마지막으로 그걸 안 보여드렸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걸 보여드려, 아, 안 보시는 게 나았을 수도 있었던 그런 거였어요. 와, 오늘 다섯 판만 하자 했는데 정말 다섯 판만 했네요. 조금 말이 길었나? 자, 어쨌든 자, 이상 약과였고요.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똑같은 멘트를 또 하기 좀 그러니까 이상 약과였습니다.